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험전문변호사 한세영변호사님을 모시고 보험사기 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보험사기 썰 몇 건 풀어주셨는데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또 썰 한번 풀어주시죠.
네네네. 네, 그 오늘은 저기 치매보험 관련해서 하나 사건을 얘기해 드릴까 합니다.
네. 음. 네.
이 환자분이 보험에 대해서 사실 제가 보면 잘 알고 계셨던 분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에서 치료를 보험 가입하기 전에 세 달 안에 받았던 내용은 웬만해서는 보험회사에게 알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고지의무 위반이 되는데요. 이분이 자기가 뭔가 치매 증상을 느낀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자기 집이나 혹은 직장 근처가 아니라 아주 먼 곳에 있는 병원에 가서 치매 검사를 받아봅니다.
<laughs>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보험금 청구가 들어오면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관련된 이 치료 이력을 조금 확인하기 위해서 집이나 회사 근처에 병원들을 탐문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사정을 잘 알고 계시던 분이었죠. 이제 어쨌든 원거리에 있는 병원에 가서 초기 치매 진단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그 진단일로부터 삼 개월 있다가 보험에 왕창 가입하시는 거예요. 네, 치매 보험에만 왕창 가입하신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바로 보험금을 또 청구하지도 않습니다. 일 년 동안 버텨요.
어.
왜 이렇게 또 버티냐면 보험회사가 보험을 가입한 이후에 너무 가까운 시기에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면 도덕적인 의심을 하고 조사를 하거든요. 이제 그, 그렇죠.
근접사고. 예.
근접사고. 그 부분까지도 잘 알고 계시던 분이었죠. 그래서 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병원에 가지 않고 치료를 받지 않고 버팁니다.
예.
대단하신 분이죠.
네.
그 다음에 일 년이 지난 이후에 이제 집 근처의 병원에 가서 이제 치매 진단을 받고 그리고 이제 보험금 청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하려고 봤는데 특정 시기에 보험이 집중적으로 가입돼 있고 또 특정 담보에만 보험금이 상당히 많이 몰려 있는 거예요.
음.
이제 의심을 한 거죠.
네.
뭐 정확한 내용을 알 수는 없었지만 탐문을 해도 나오지가 않으니까 일단 보험금 지급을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환자분이 보험금 지급을 거절을 당하고 나서 저희한테 의뢰를 했었는데 변호사는 이제 비밀 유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어, 환자 의뢰인의 이제 내용을 전부 다 듣습니다.
네. 네.
과거에 이제 다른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세 달을 버티다가 보험 가입한 내용까지 이제 확인을 했죠. 근데 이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거는 제가 봐도 보험 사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아, 죄송하지만 이거는 저희가 수임을 해서 진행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수임을 거절했던, 예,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아, 아무래도 보험 전문 변호사시니까 보험 관련 이제 의뢰도 많을 거고 이런 얘기 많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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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참 그분 같은 경우에는 참 본인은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하신 건데.
그럴 수도 있고 또 본인은 이게 보험 사기가 아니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네. 아.
물론 이제 보험 사기인지 아닌지는 법원의 판단을 받아봐야겠지만 그 기준에서 제가 봤을 때는 보험 사기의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저는 판단해서 이제 수임을 거절했죠.
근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이거 들어보시면 어, 이거는 보험금 편취 목적으로 집중적으로 가입하고 일 년 동안 일부러 청구 안 하고 병원도 안 가고,
음. 아무리 어쨌든 자기가 진단을 받은 사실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어느 정도 고의성이 인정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저, 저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앞으로 또 이런 보험과 관련해서 보험 사기 이런 썰들 있으시면 좀 썰 좀 풀어주시고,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